황갈색 바탕에 검은 줄무늬가 선명한 전통 한우 황소. 무늬가 호랑이 무늬와 비슷해 호반우 또는 칡넝쿨 같다 해서 칡소라 불립니다. 일제강점기 때 거의 사라졌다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복원이 시작됐습니다. 충청북도도 음성군 원남면 농가에서 칡소 두 마리를 구입한 뒤 종축장에서 복원에 성공했습니다. 우수한 칡소를 교배해 수정란을 생산하고 인공수정을 거쳐 개체수를 늘렸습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삼천여 마리가 사육되고 있는 칡소는 현재 충북에서만 칠백여 마리가 사육되고 있습니다.
이제 일제강점기 시대에 이제 일본 사람들이 이제 우리 칡소를 많이 이제 가져갔고, 또 하나는 이제 한우 개량 정책에서 이제 황색 이외에 이모색이 나오는 거는 이제 도태를 하는, 이모색이 나오는 거를 이제 점차 이제 줄이다 보니까는 이제 칡소에 대한 이제 모색이 많이 없어지게 되었습니다.
칡소 복원에 성공한 충청북도는 이천구 년 호반 칡소로 상표를 출원해 등록을 마쳤습니다. 그 결과 지난달 이십사일부터 서울 롯데백화점 등 여섯 곳에서 호반 칡소 고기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칡소는 일반 한우에 비해 면역력이 높고 식감과 육질도 좋은 데다 근육과 지방량을 늘리는 데 비육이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육질이 부드럽고 올레인산 함량이 일반 한우보다 일에서 이 퍼센트 높아 고소한 맛이 강한 게 특징입니다.
대도시 소비자들께서 일단 좀 음, 호응이 있어가지고 아, 이 차적으로 이렇게 월 오 두씩 이렇게 우리 그 충청북도 친환경 축산 클러스터 사업단을 통해서 어, 매월 한 오 두 정도씩 이렇게 특판 형식으로 판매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어, 소비자들에게 더욱더 이렇게 홍보를 널리 해서 어, 많은 소비자들이 같이 예, 이용할 수 있도록 그 개체수를 많이 늘리는데 예, 그 정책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특히 칡소 출하 가격이 일반 한우보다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비싸게 형성되고 있어 앞으로 농가 소득 향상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